네, 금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570장, 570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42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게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 기도에 오시면서 여러분 모두가 동일하게, 저도 그렇지만 교회의 정문을 열고 들어오셨고 또 이곳 이 성전에 들어오기까지 저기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마치시고 나가실 때는 이제 반대로 문을 열고 나가실 겁니다. 그래서 문 밖으로 나가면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이 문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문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이라는 것은 안과 밖을 구분해주는 그런 경계의 역할이 바로 문입니다. 그래서 문 때문에 안에 있는 것들은 보호를 받지만 문 밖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들며 설명하실 때에 나는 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시는 말씀, 우리 7절 말씀인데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 선언을 하셨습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먼저 번에 한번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다시 말해 너희들이 풍성한 영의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은 나를 통해서 먹을 수 있다, 누릴 수 있다 라고 소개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간음하는 여인 8장 말씀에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한 번 더 소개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세상입니다. 세상. 다시 말해 이 세상, 예수님께서 당신의 그 사역 장소를 소개하시면서 모두가 타락한 그곳에 내가 빛으로 왔다, 어둠을 밝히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한 번 더 드러내셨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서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은 나를 통해서만 너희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너희들이 나를 통해서만 그 영적인 말씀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아까도 이 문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문이라는 것은 경계를 구분짓는 하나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에 있으면 보호를 받고 생명 보장을 받는 것처럼 너희들이 이 나를 통해서만 철저히 영원한 생명, 즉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예수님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이미 한 차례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듣고 이해를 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까 7절을 읽었는데 바로 그 전절인 6절 말씀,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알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이들이 이해를 못했나? 10장 앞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양의 우리를 들어서 소개를 하신 것이 있습니다. 이 비유는 당시 목축업이 일상이었던 자들에게 있어서 아주 적절한 예화였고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 올바르게 해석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비유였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본래의 뜻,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의도를 이들이 이해 못한 것입니다. 한 달 전쯤에 체이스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선교사님께서 하시는 여러 선교 사역 중에 한 가지가 이 농업, 목축 선교였습니다. 이 선교사님께서 한 부지에다가 염소를 몇 마리를 길러서 이것을 키워가지고 원주민들에게 분양하는 그런 선교 사역이 있었습니다. 염소가 어느 정도 자라면 이렇게 분양을 하는데 왜 그렇게 하는가 봤더니 이 원주민들은 나라에서 보조금으로 생활하다 보니 관리라는 어떤 책임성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마약에 빠지고 다른 이상한 길로 빠지기 때문에 책임과 관리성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염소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염소를 분양해서 받아서 키우다 보면 이것을 고기로 팔아도 되고 혹은 염소 젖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사업 수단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염소를 분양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양과 염소의 특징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구분이 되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이들이 먹는 방법은 비슷합니다. 넓은 들판, 그 초원에다가 이들을 이렇게 방목하여서 키우면 이들이 알아서 풀을 다 뜯어 먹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선교사님께서 키우시던 이 염소, 비록 숫자는 적었지만 이렇게 풀을 뜯어 먹게끔 이렇게 키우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게 지정된 장소, 지정된 부지 안에서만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이 당시에 성경 시대에 있었던 양을 키우는 방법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런데 늘 똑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풀어주고 그럼 이들이 우리 밖을 나가서 풀을 뜯어먹고 다시금 우리 안으로 집어넣는, 그렇게 하루에 한 번씩 매일 저녁마다 이 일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울타리가 있고 양은 그 안에 들어가야지만, 또 염소도 그 안에 들어가야지만 보호받는 것, 우리가 모두 다 잘 알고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 문의 역할, 그래서 이 문의 역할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만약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셨다고 한다면, 또한 제가 여러분에게 이 염소의 그 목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렸을 때에 여러분이 단번에 이해하셨던 것처럼 그 문의 개념은 우리가 눈으로 또 보면서 들으면서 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의 관점에서 예수님이 그 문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누가 그랬느냐? 이 말씀이 지금 9장부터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소경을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그 소경을 고친 이후에 바리새인들이 이 소경에게 너가 어디서 고침을 받았느냐 따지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논쟁이 지금 이 10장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적절한 비유를 말씀하신 것인데, 구원의 관점에서 나를 통해서만 너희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양의 우리를 통하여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분명한 사실을 강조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10장 1절 앞부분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특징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 진실로라는 것이 두 번씩 강조됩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내가 진실로 하면서 예수님께서 한 번 말씀하시지만 요한복음에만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면서 총 25번이 등장합니다. 이 진실로라는 이 헬라어는 우리가 잘 아는, 또 우리가 늘 흔히 사용하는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뜻은 참으로 그러하다입니다. 참으로 그러하다. 지금 예수님께서 참으로 그렇다, 참으로 그렇다라고 하시면서 강조하면서 하신 말씀, 구원은 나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이것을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양의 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넘어드는 절도와 강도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것이 누구냐? 바로 너희들이다. 바로 너희들이다. 즉, 나와 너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
양들이 문을 통해서 들어가곤 하는데, 나를 통해서 들어가고 나갔다고 하는데 너희들은 그 우리를 넘나들고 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자 이들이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내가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고 내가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이 10장 앞부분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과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 더 자신을 설명하십니다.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14절 15절 말씀인데 우리 14절 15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의 문 이어서 나는 선한 목자다. 여기 선하다라는 것은 당시 흠없고 모범적인, 도덕적으로 착한 이런 것도 의미가 되지만 정확한 의미는 탁월하다, 이상적이다, 완벽하다라는 뜻의 이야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원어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내가 다른 무엇보다 탁월할 수 있을까? 내가 다른 목자들보다 어떻게 완벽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왜 그렇게 설명하셨는지 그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목자들과 달리 나는 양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이다. 양들도 내 음성을 알고 나도 양을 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삯꾼의 목자와 다르게 나는 이들이 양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들을 보살필 줄 알고 양들을 살필 줄 아는 그런 면에서 나는 탁월한 목자요, 선한 목자요, 이상적이고 완벽한 목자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이런 근본적인 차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명하셨습니다. 다른 어떤 것과 다르게 나의 신성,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습니다. 이런 근본적인 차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다루다 보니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금 분쟁하고 싶은 마음, 싸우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 이들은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따르던 제자가 아니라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역시 아직 제자화 되지 않았고 무리들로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속해서 나는 그리스도, 나는 구원자이심을 설명하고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셨을 때에 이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떠한 기적을 베푸시면 나 또한 그 기적을 통해서 얻고 싶은 이익이 많아서 이 예수님을 향해서 모여들었던 것이고, 그러다 보니 예수님의 어떠한 말씀에 의해서 호불호가 생긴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늘 숨김없이 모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약 이들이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서 때로는 단도직입적으로 내가 양의 문이고 나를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고 나는 다른 목자들과 다름을 분명하게 제시해 주시면서 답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구원의 관점에서 또한 세상의 기준의 관점에서 다른 차이가 무엇인지를 설명하셨을 때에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예수님의 그런 말씀을 하셨을 때에 오히려 믿는 무리들도 생겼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늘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어떤 사역이라든지 기적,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우리들 역시 마음 가운데 우리가 호불호가 생길 수가 있고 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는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분명하게 반응하여 믿는 구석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렇게 나누는 반응이 아니라 정말로 한 가지 반응을 원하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씀을 했을 때에 너희들이 과연 누구를 따를 것이냐, 너희가 무엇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고자 하느냐 하는 그 마음의 터치를 만지셔서 분명한 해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 하루 이 주님께서 주신 특별한 날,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어느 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될지 우리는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 해답이 변치 않기를 소망합니다. 구원의 문 또한 우리의 완벽한 목자 되시는 주님의 음성에 늘 반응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의 귀한 은혜가 오늘 하루도 풍성히 넘쳐나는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가 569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의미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목자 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주님, 오늘도 다시 한번 이 요한복음 10장의 말씀을 통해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깨닫는 은혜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그 음성에 반응할 수 있는 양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만 모든 구원과 모든 은혜를 얻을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지금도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다시금 확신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중에 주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가장 완벽하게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우리 기도 중에 깨닫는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이 문 밖을 나가면 세상 가운데 나갑니다. 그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를 늘 바라보시고 다른 삯꾼의 목자와 다르게 늘 관심 가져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세상 가운데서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지역별로 모여서 함께 우리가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각각 여러 가지 지역으로 나누어서 그곳에서 속회로 모이고 그곳에서 모이는 그 예배 공동체 가운데에 주님의 분명한 깨달음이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무엇보다 충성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그 충성된 마음이 무엇인지 깨닫는 그 지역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한 주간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잘 마무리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기도로 시작하였으니 기도로 마칠 때에 주님의 크신 은혜를 깨달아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